자, 이제 추석 다음 날이 됐는데요.
네.
이제 좀 저는 좀 몸이 좀 피로가 몰려오는 것 같아요.
아, 이제 몰려오세요?
예, 이제 조금 몰려오는 것 같아요.
<laughs> 저는 이제 좀 풀리는데. <laughs> 예.
<laughs> 우리 주부님들도 제 생각이랑 별반 다르지 않을 것 같은데요.
아.
맞습니다. 솔직히 이제 막 결혼한 새내기 주부에서부터 베테랑 주부들은 추석 다음 날, 그러니까 오늘이 더 힘들다고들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요.
어.
그래서 별별 생활 랭킹에서 추석 다음 날 주부들을 짜증나게 하는 것 탑 파이브로 준비했습니다.
그렇군요.
함께 보시죠.
살찌는 거? 풍성한 음식들, 과일들 이런 건 나를 살찌게 하죠.
추석 다음 날 여자들을 힘들게 하는 것 오 위, 불어난 체중. 나 어떡해. 명절 때 살 때문에 고민이라는 이선우 주부.
명절 때 되면은 이, 삼 킬로그램 정도? 많으면 한 삼, 사 킬로그램? 엄청 먹어요, 그때는. 추석 지나고 나면 좀 이제 식이 조절을 좀 하는 편이거든요.
윤기 잘잘 흐르는 명절 대표 음식들, 칼로리가 어마어마하다는데요.
예.
조금만 먹어도 살이 쉽게 찌기 때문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합니다. 자, 그런데 명절 때 찐 살을 뺄 수 있는 그녀만의 방법이 있다는데요.
제 다이어트 비법은 바나나거든요. 아침에는 두 개에다가 저지방 우유 머그잔으로 한 잔 마시고요. 저녁에는 요 바나나 하나에다가 마테차 머그잔으로 한 잔 마시고 있거든요.
이름하여 명절용 다이어트. 그런데 다이어트 하신다더니 왜 진수성찬을 차리시나요?
점심에는 좀 든든히 먹어줘야 나중에 저녁에 덜 허기지거든요. 그래서 점심은 일반식으로 이렇게 먹고 있어요.
실제로 이 방법으로 일 년 만에 무려 십이 킬로그램을 감량했다고 하는데요.
이야, 대단하네요.
운동은 필수 중에 필수라고 합니다. 자, 그런데 이 방법 살 빼는 데 정말 도움이 될까요?
칼로리를 빨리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체중 감량에는 도움이 되지만 장기적으로는 요요 현상을 유발할 수 있고 영양불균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
네, 단기간 하는 것은 효과가 있지만 오래 지속하는 것은 좋지 않다네요.
아유, 우리 집이 최고네.
드디어 도착한 우리 집. 하지만 집에 오자마자 할 일은 태산. 그런데 아내는 일하고 남편은 자고. 집에 오자마자 자는 남편과 집에 도착하니 쌓여있는 집안일이 사 위. 친정에서 싸준 음식 정리하고 그동안 쌓인 먼지 털어냈는데 게다가 텅텅 비어있는 밥통. 어우, 울고 싶어라.
여자가 거의
아이고.
<laughs> 예.
다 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불공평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억울하긴 하죠.
이 꿈쩍도 안 하는 남편들 때문에 속상한 아내들. 그런데 남편들도 할 말이 있다고요?
주로 운전을 남자가 하기 때문에 갔다가 올라오면 되게 피곤하거든요. 음. 그러면 일단은 모든 일을 제끼고 쉰 다음에 음. 다음 행사를 진행하자.
<laughs> 네, 하지만 이런 남편들도 있습니다.
아무래도 시골에 가서 이제 피곤 이제 스트레스 받고 피곤했으니까 피로도 풀어주고 이제 마사지도 해주고.
따뜻한 말 한마디 한 번 더 고맙다, 뭐, 뭐 사랑한다 <laughs> 그런 얘기하고서 집에 가서 이제 좀 잘 해줘야죠.
네, 이미 마음은 우리 집, 하지만 현실은 자동차 안. 나 집으로 돌아갈래. 앞뒤 꽉 막힌 고속도로가 삼 위.
아홉 시간 걸린다 그랬는데.
네. 일곱 시간.
일곱 시간.
차 밀리면 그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.
약 삼천오백만 명의 대이동이 예상되는 이번 추석 연휴. 집으로 돌아가는 길은 멀고도 험하기만 합니다. 차가 막힐 때 나만의 노하우 뭐 이런 게 있으신가요?
너 무조건 잔다.
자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김치랑
네, 귀경길을 이기는 갖가지 방법들이 눈에 띄었는데요.
어,
이거는 졸릴 때.
졸릴 때.
네, 최고입니다.
그거 오징어 아닌가요?
많이 졸리고 그러거든요. 힘들고 그럴 때 하나씩 농담 삼아서 씹으면 좋더라고요.
차 안에서 작은 노래자랑이 열리기도 한다고요.
한 명 하면 뭐 빰빠라밤 하면서 몇 점 이렇게 서로가 얘기를 해주죠.
아버님은 평소에?
이십 점.
뭐 그냥
너무 짠데요?
<laughs>
너무 짜죠?
네, 정말 신경 안 쓰시는 거 맞죠? 다양한 방법으로 스트레스 없는 귀경길 되시기 바랍니다. 이른 새벽부터 시작된 추석 준비.
예, 이제 네가 좀 해.
앞치마를 맴과 동시에 허리 한번 펴지 못하고 고생 시작. 하루 종일 바닥에 앉아 전 부치고 나물 무치고 설거지하고 아내들 관절이 위험합니다. 이 위는 아이고 삭신이야 명절 증후군. 이 추석도 추석이지만 추석 다음 날이 더 무섭다는 김진영 씨.
명절을 보내고 그 집에 오면 막 긴장도 했고 피곤하도 하니까 진짜 삭신이 쑤셔요. 으슬으슬.
진영 씨는 그 이유가 추석 때 했던 가사 노동 때문이라고 하는데요.
여자들 계속 상 차리고 상 닦아내고 그거 하다 집에 오는 것 같아요. 그게 후유증 아닐까 싶어요.
다른 주부들은 추석 다음 날 어떨까요?
앉아서 또 전 부치고 뭐 이런 게 힘들지.
설거지가 어마어마해요.
힘든 건 청소지.
입도 부러뜨고 네. 어깨에 많이 쑤시고 갔다 오면 네. 한 일주일은 알아요. 몸살 나요. 그냥.
몸살까지 날 정도로 아픈 이유는 무엇일까요?
허리와 어깨, 팔꿈치 그리고 손목에서 통증이 주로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. 바닥에 앉게 되는 자세는 허리에 보통 체중의 세 배에 가까운 하중을 주기 때문에 허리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
명절 증후군에는 냉찜질과 스트레칭, 족욕 등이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. 자, 그렇다면 대망의 일 위는 바로 얘야 하루 더 있다가라, 하루 더 머물기를 바라는 시어머니의 말입니다. 명절 연휴가 길수록 오히려 한숨이 나온다는 성희 씨, 그 이유는?
잡으시지 않게 가지 말라고?
음, 가지 말라고는 안 하시는데요. 갔다 오라고 하세요.
갔다가 와요?
네, 친정에 갔다가 다시 시댁으로 왔으면 하는 시어머니 때문이었는데요.
예.
좀 되게 부담스러워요. 저도 이제 친정 가서 동생들도 보고 맛있는 밥도 먹고 좀 얘기도 나누고 좀 한참 있다 오고 싶은데 또 오라고 하시고 아니면 또 다음 날 또 오라고 하시니까 좀 그게 많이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요.
실제로 많은 며느리들이 부담스러워했습니다.
시댁에서 더 오래 머물다가 친정에는 잠깐 들렸다 이렇게 올라오고. 친정 간다고 하면 좀 괜히 미안하고 죄스럽고.
네, 시어머님들은 어떨까요?
그립다가 가족이 다 모이니까 일단은 흐뭇해. 아들, 딸 보낼 때 아주 아우 감사하죠.
보내놓으면은 뭐 어디 한쪽이 뚝 떨어진 것 같이 서운하지.
때문에 남편들은 난감하다고 하는데요.
좀 아쉬워하시는데 그래도 좀 그냥 제가 피곤하다고 다음에 또 자주 놀러 오겠다고 그러면서 그냥 뭐 집사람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<laughs> 제 선에서 그냥 피하는 거죠.
친정 뭐 일정이기 때문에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요. 그래서 쭉 그 시간에 맞춰서 와야 하기 때문에요. 얘기하면요 괜찮습니다.
시어머니는 며느리 입장에서 배려하는 자세가 굉장히 필요하고요. 며느리도 남편하고 좀 상의하고 합의하는 과정을 통해서 서로의 입장과 상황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하려는 어떤 노력과 태도들을 서로 갖는다면 기분 좋은 이런 명절을 마무리하지 않을까.
추석 당일만큼이나 아내들의 스트레스가 심해진다는 오늘, 남편의 작은 배려와 관심이 아내들을 웃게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.
네, 이렇게 추석 명절이 끝이 나면 우리 주부님들에게 남는 거라고는 병과 살뿐이다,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
예.
네, 뭐 여기저기 안 쑤시는 데 없고 또 이 남는 명절 음식 쓱싹쓱 비벼 드시느라고
씁쓸하죠. 음.
음.
아랫배가 그렇게 나오신다던데요.
아, 그렇죠. 이 살은 잘 모르겠고요.
네.
병을 낫게 하는 방법은 한 가지가 있어요.
네.
이성배 아나운서도 해주면 좋을 텐데 남편이 도와주면 됩니다.
아, 우리 남편들.
네, 남편만 도와주면
예.
아니,
다 이겨내요.
음.
그런데 사실 아까도 나, 화면에 나왔지만 남편들도 운전하느라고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았거든요.
네. 맞아요. 솔직히 장시간 앉아서 운전하다 보면 허리에 무리가 가면서 다리가 쥐가 나는 경우들도 있고요.
음.
또 여성분들은 웅크리고 앉아서 명절 음식 하다 보면 어깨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정말 여기저기 다 아프거든요.
예.
예.
이럴 때는 아유, 나만 힘들어, 나만 괴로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서로서로 가볍게 마사지 해주면서 이렇게 따뜻한 말 한마디, 고마워, 고생했어.
응.
이렇게 하면 다 스르르 녹을 것 같습니다. 네.
맞아요.
그렇게 편하게 잘만 되면 뭐, 뭐가 문제겠어요?
네.
<laughs>
실제로 이 아내의 명절 증후군이 심각한 경우로까지도 번지기도 하기 때문에요.
예.
어, 실제 명절이 끝나고 나서 이혼을 결심하는 부부들이 많고 또 시-, 최근 오 년 동안 명절 직후의 이혼 건수가 그 전달보다 십오 퍼센트 가까이 많았다고 합니다.
예.
예.
그런 걸 보면은 이게 단순히 그냥 매년 넘어갈 게 아니라 뭔가 좀 해소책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 상담을 해보면 이 명절 부부 싸움의 진짜 원인은
음.
음.
사실 아내가 몸이 정말 힘들어서라기보다는 그런 사정을 남편분들이 애써 외면하시거나 나
음.
어.
몰라라 하는 그런 남자분들이 좀 그런 걸 회피하려는 어떤 본성도 좀
예.
좀 그런 습성이 있죠.
있으신 것 같아요. 예,
네.
예.
알면서도 그냥 좀 모른 척 하려는
음.
음.
그런 것들이 더 이제 아내를 힘들게 하기 때문에 명절만큼은 남편분들이 좀 많이 양보를 하셔서 유머 감각이나 포용력을 좀 발휘해 보시면 부부싸움 할 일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
네.
결혼 전에 어, 그런 거 잘하는 남자인지 잘 보고 해야 돼요.
어, 알겠습니다.
예.
팁이네요. <laughs>